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너비 밀떡, 밀떡이 되고 싶은 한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덕후 김대영 군사평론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전자전기 사업에서 LIG넥스원과 대한항공한테 KAI가 밀렸습니다.
음,
네.
자, 이번에는 이 KAI가 잠수함 킬러라고 불리는 해상초계기 국산화 사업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자, 자세한 내용 살펴보기 전에 일단 우리나라 해상초계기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성능으로 운영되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어, 사실 이제 국산 해상 초계기 관련된 내용이 우리 밀덕에서 어떻게 단독으로 한번 다뤘죠.
음,
그럼요.
예, 제가 이제 마덱스 때 취재해가지고 단독
네.
단독.
나, 네.
했었고,
네.
네.
이번 아덱스 이공이오에 이게 이제 드디어
<laughs>
음,
수면 아래에 있던 애가 저기 수면 위로
음. 올라왔.
어, 잠수함도 아니면서,
우샤 올라왔죠.
<laughs>
올라왔죠.
네.
네.
올라왔고 그 배경에는 이제 전자전기 <laughs> 탈락이라는 아픈 결과가 있었죠.
아하.
다음에 뭐 해야 되냐 이제 이렇게 된
아하.
어,
아, 네.
거죠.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아 그래요?
너무 웃지 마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저, 전 직,
그래서 사실은 KAI에서 사실 제가 다닐 때부터 준비를 해오긴 했었어요.
<laughs>
음,
음.
이제 이제 저 마덱스 때 좀 언급이 있었고 이번에 이제 짜잔 하고 이제
네.
음,
공개를 했죠.
네.
그래서 이번에 공개된 걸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 또, 또 이 기체가
음.
음,
우리 봄바르디아사의 <laughs> 글로벌 육천오백 기반의 해상 초계기를 이번에 KAI가 공개를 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 번 얘기했죠.
음.
전자전기도 글로벌 육천오백, 그 다음에 항공통제기 이 차 사업도 글로벌 육천오백.
<laughs> 음.
그러니까 그런 약간 연속성을 보고 KAI에서 이런 거를 이제
음,
음.
기체를 요걸로 베이스로 한 해상 초계기 선보였고, 그럼 왜 이걸 갑자기 선보였냐?
네.
얼마 전이었죠. 그 이제 피쓰리 씨케이 해군에서 운용 중인 해상 초계기가 이제 불의의 사고로
음, 음,
아, 네.
추락을 했고, 그래서 이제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지금 해군이 좀 사업을 빨리 땡기려고 그래요.
음.
음,
대체 사업을 빨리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합참에 이제 곧 소요 재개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런데 기존하고 좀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 우리 피쓰리씨, 피쓰리씨케이가 여덟 대 여덟 대였죠.
음.
열여섯 대, 열다섯 대, 예.
예, 열여섯 대였는데 한 대가 추락을 했고, 피쓰리씨케이 한 대가 추락을 했고, 근데 향후 소요는 이렇게 여덟 대 여덟 대로 안 갈 것 같아요.
네.
여섯 대로 갈 것 같아요.
아, 여섯 대, 여섯 대,
여섯 대 여섯 대로 갈 것
어.
어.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들어온 피팔에이 포세이돈이 여섯 대였죠.
여섯 대.
왜 그러냐?
네.
기존에 이제 피쓰리씨나 씨케이는 사실 이제 항공기가 여러 가지 제약이 많다 보니, 어, 그거 문제뿐만 아니라 운용에 그런 걸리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어요.
프로펠러기였죠? 네.
그래서 여덟 대 소요를 잡아놨어야 됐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낭비적인 측면이 있었어요.
그쵸. 어,
정비나 이런 문제 때문에. 근데 지금은 워낙 항공기가 좋아지다 보니
어,
음.
여섯 대로도 그 임무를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해군이 아마 피쓰리씨케이 대체하는 소요 재기를 합참에 빠르면 연말에 할 것 같아요. 여섯 대 소요 재기를.
아.
그러니까 여섯 대로, 여덟 대가
네.
예, 여섯 대 소요 재기를 할 것 같고,
아니라, 네.
음.
어, 근데 그러면 이제 이거를 국내 개발로 할 거냐,
음.
아.
해외 도입으로 할 거냐.
음.
그래서 이제 전, 예, 전문 말씀을 드리자면 어, 사업 추진 방식에 관한 결정이 아마 내년부터 본격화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그 현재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피쓰리 시리즈는 이천삼십 년에 퇴역할 예정인 거는 이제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럼 이제 다음 기종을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 말씀하신 것처럼 국산화한다라고 하면서 다목적 수송기 기반의 엠씨엑스를 개발한다라는 말도 있고, 사브의 소드피쉬를 직도입해서
예. 예. 예.
음.
진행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왜 이런 입장이 있고 각각의 좀 장단점도 다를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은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사업 추진 방식이 결정이 돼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해외 도입으로 할 거냐, 국내 개발로
음.
국내 개발을 할 거냐.
할 거냐, 이제 이거 관련돼서 각종 연구를 하겠죠.
음.
음.
그쵸?
그럼 그 결과물이 만약에 이제 국내 연구 개발로 가자,
네.
음.
그러면 KAI가 생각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는 거죠.
음.
음.
근데 만약에 해외 도입, 그러면 이제 피팔에이 포세이돈을 더 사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요 과정이 남아
아. 아.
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소요 제기는 빠르면 연말에 할 것 같다.
아.
음.
네.
다만 이제 사업 추진 방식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건 내년쯤에.
음.
예, 그래서 이제 몇 년 걸릴 거예요. 그것도 아마.
음.
아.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사업 추진 방식을 국산으로 한다라고 if라는 가정법으로 좀
음.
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다목적 수송 기반에 이제 우리가 우형으로 많이 불렀던 거는 지금 사실상 X예요.
네. 아, 그래요?
아.
예, 이거는 이제 옛날 얘기가 된 거고,
옛날 얘기. 네.
음.
그때 저도 이제 그 회사를 다녔으니까 그때 보면서도 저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일단 다목적 수송기 자체가 공군의 소요가 지금 뾰족하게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음.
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유에이하고도 문제가 있어요.
음.
그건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하여튼 유에이 문제도 있어서 잘 안 돌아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갑자기 그럼 이번에 KAI가 짜잔 글로벌 육천오백 베이스로 뽑아낸 이유가 뭘까?
네.
그거예요.
음.
사업을 이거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지금.
아.
아.
어, 근데 이제 일각에서 이게 뭐 사브의 소드피쉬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너무 근거 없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번에
음.
그래요.
나온 모형이 이제 캐나다 봄바디아사의 글로벌 육천오백 베이스의 해상 초계기 버전을
음.
음.
KAI가 이제 설계를 해본 거예요.
음.
음.
카티아를 이용해서 그려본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나왔죠.
음.
어, 그래서 요거를 KAI는 하고 싶어 하는데,
음.
네.
자, 사업 추진 방식을 만약에 국내 개발로 한다.
네.
또 경쟁하겠죠.
그치.
<laughs> 또 경쟁하겠죠.
응.
그러니까.
예, 이제 또 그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잘못하면 <laughs> 낙동강 오리알 될 수 있다. 약간 우려가 있어요, 그런 게.
어. 음.
그러니까 사업은 KAI가 이게 죽어라고 만들어 왔는데 경쟁으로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음흠.
음.
방식이 있는데, 일단 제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떤 분은 자꾸 이제 사브 소드피쉬하고 비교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발전된 모델이에요.
음흠. 네.
음.
왜냐면은 잘 보시면 이제 사진 잘 보시면 아래 무장창이 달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무장창 앞뒤로 제가 설명을 듣기로는 레이더가 달릴 거예요.
아.
해상감시 레이더가 달리고, 그다음에 날개 쪽에 보면 이제 대함 미사일,
아래쪽에. 네. 네.
음.
그다음에 뭐 케이지지 비슷한 걸 달려 있죠.
네.
예, 이런 것도 달고, 그다음에 안에 보면 이제 콘솔을 쫙 깔아놓고,
네.
음.
예, 이런 방식으로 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모형 보면서 한 가지 궁금했던 게, 보통 이제 이런 해상 초계기들은 해상 초계기 잘 보시면 이렇게 이 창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게
아. 네.
음,
있어요.
음.
관측창.
예.
네.
근데 그거는 지금 안 달려 있어요.
음.
그래서 왜 그거 안 달았냐 했더니, 아, 지금은 이제 그런 전자광학 추적 장비나 이런 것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음. 굳이 육안으로.
음.
굳이 육안 식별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일단 이건 컨셉이기 때문에 이제 군 요구도에 맞춰서
어.
음.
변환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피쓰리씨나 씨케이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이제 임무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뭐 아까 제가 소요 얘기했지만 여섯 대로 가능하다라고 이제
음.
음.
말씀을 하고 있고, 그만큼 가용 시간이나 작전 능력이 향상된 모델이라고,
네.
음.
그러니까 피쓰리씨나 씨케이를 대체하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오히려 그
음. 어.
음.
이상의 성능을 갖는 모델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피쓰리 시리즈는 다 대체하겠네요. 결국은 씨케이까지.
만약에 국내 개발로 된다 그러면 이게 정말 순, 순탄하게 진행된다 그러면 다 대체하겠죠.
네.
예.
어, 여섯 대 여섯 대로?
예.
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육천오백 베이스의 해상 초계기 버전들이 해외에 몇 개 있었어요.
네.
이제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대표적인 게 사브사 소드 피씨가 있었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육천오백 만드는 봄바르디아사가 사실 캐나다군 해상 초계기 사업에 이걸 한번 제안한 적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뭐 씨지상으로는 지금 다 존재는 해요. 그리고
음.
음.
이제 이번에 중요한 건 KAI가 이걸 직접 그려서 나왔다.
아.
설계도를 한번 그려서 모형을 만들어서 나왔다.
음.
그래서 뭐 자꾸 이제 일각에서는 뭐 베낀 거 아니냐, 사브
음.
음.
소드피쉬하고 뭐 연관 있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전혀 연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엠씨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공군의 수송기 소요가 지금 여러 개로 쪼개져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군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특수작전 대형 수송기도 뭐 지금 실제로 그런 사업도 진행을 하려고 그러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군에 잘 보시면 씨엔 이삼오도 있고 뭐 씨백삼십 에이치도 있고 뭐 이러잖아요.
그쵸. 네, 네.
이런 걸 대체하는 수요들이 있긴 한데 이게 좀 통 크게 나오면
그렇죠.
음.
우리가 엠씨엑스 같은 걸 한번 해볼 만한데
음.
한 이십, 삼십 대 버전이 나오면 네.
쪼개져서 나오기 시작하면 이거 국내 개발로 하면 사실 좀 답이 없거든요.
남, 예, 남는 게 없죠.
예. 예,
네.
아.
그래서 요거는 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음.
그래서 올 일단 우영우는 지금 많이 가능성이 좀
아.
아.
낮아졌고, 대신에 지금 이제 글로벌 육천오백 기반의 국산 해상 초계기 개발 방안이 갑자기 이제 짜잔 하고 이번에 이제 나타났죠.
음.
예.
음. 네, 앞서서 경쟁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번에 아덱스에서 이제 우리나라 공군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 기종으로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예.
엠브라에르사가 이제 방위사업청이랑 산업협력 엠오유를 체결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해상 초계기에도
예.
아.
이제 조금 발을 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일공구 이투를 제안할 것으로 지금 쓱 밀어 넣을 것으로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
예. 예.
자, 그럼 이 엠브라에르사의 해상 초계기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게 가장 확률이 없는 게임이라고 봐요.
음.
확률이 없다라는 건?
예, 확률이 없어요.
오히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엠씨엑스도 사실 해상 초계기 버전 만드는 걸 별로 탐탁치 않게 여겼는데
네.
음.
이 수송기 버전으로 해상 초계기를 만들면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음.
이 그러니까 무장창을 만드는 게 힘들어요.
아, 수송기는 배를 못 타니까.
음.
그렇죠.
네.
그럼 이제 밖에 달아야 돼요.
어.
날개에 달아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네.
그러면 해군의 작전 요구도 안 맞아요.
음.
아, 그쵸. 해상 초계기는 폭탄이랑 미사일만 떨어뜨릴
음.
그러니까 어뢰도 떨궈야 되고 폭뢰도 떨궈야 되고 미사일도 쏴야 되고 소노부이도 해야 되고.
게 아니라, 그렇죠. 네. 소나도 필요, 네. 네.
그러니까 전에 이제 지금 이제 브라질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씨 이구오 해상 초계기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에어버스가 만든 게 있는데 전에 한번 우리나라에 한번 들렀던 적이 있어요.
네.
이제 브라질 가는 길에 월드 투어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어. 어.
<laughs>
그래서 이제 김포공항 그 비즈니스 제트기 거기 격납 구역에 내려가지고 저도 이제
어.
어.
봤는데 걔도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내부 무장창을 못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날개에 달아야 되는 거야.
날개, 아, 그치.
아.
그러니까 우리 해군의 요구도하고는 안 맞아요.
그래요?
아니면 진짜로 수송기처럼 뒤쪽을 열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위험하죠, 비행 중에.
그거는 좀 위험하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때도 이제 씨 이구오 엠피에이 왔을 때 느꼈던 게 뭐냐면 이건 뭐 해상 초계기가 아니라 약간 함바차 같은 트럭 같은 느낌.
아,
음.
<laughs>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한바자. 어,
이건 아닌 것 같다.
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 다만 엠오유를 통해서 이런 거는 아마 할 거예요.
네.
어차피 지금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 다음 사업이 또 있어요.
음,
지금 잘 보시면 우리가 그 전에 대형 수송기 사업하면서 씨 백삼십 제이 다시 삼십을 좀 샀고
음.
음.
씨 삼구공도 세 대를 샀잖아요.
그죠?
지금 세 대가 더 남아있어.
아,
그러니까 엠브레어사가 이걸 왜 했냐?
어.
음. 나머지 세 대를 노리는 거야.
아,
<laughs> 해상 초계기는 솔직히 가망이 없고,
아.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씨지로만 나와 있고 실물도 없고,
그죠. 네.
음.
그래서 오히려 해상 초계기보다 이제 세대 사업, 나머지 세대 사업을 노리는
수송기, 음,
음.
행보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엠오유를 맺었다라는 거는 우리가 또 이제 브라질 뭔가 좀 팔아보겠다는,
네.
그죠.
예, 그런 양쪽의 이익이 이제 결합이 돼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엠오유는 엠오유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죠. 네.
예.
이건 좀 지켜봐야 된다.
음.
예.
네.
이 세대가 더 남았다고 했잖아요.
음.
예.
이 우리나라 방사청과 엠오유를 맺어서 결국 거기서 얻고자 하는 것들은 기술 이전 이런 것들도 포함돼 있을까요?
기술 이전은 브라질 엠브레어사가 <laughs> 적극적인 건 아니에요. 하나 비쌀 말씀드리면 유에이 때 엠씨엑스 때문에 한번 싸웠어.
음,
카이하고 엠브레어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이제 물러나신 분이지만 전 사장이 이제 유에이에서 아이덱스에서 회의, 엠브레어 디펜스 쪽, 그러니까 이제 군용기 쪽이랑 회의를 하는데 엠브레어도 그런 거예요.
음,
야, 왜 우리랑 겹치는 수송기를 만들려고 그러냐.
어,
그 얘기를 한번 꺼냈어요. 그래서 다 노발대발했죠.
음, 음,
아니 이것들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데 엠브레어가 엠씨엑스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아요.
음.
왜냐면 경쟁
어.
경쟁기 좀 늘어나니까.
기종이니까. 그래서 이제 적극적이지 않고, 다만 이제 별개로 이제 해상 초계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그레이글 스토리 했잖아요.
네네.
아, 그레이이글 스톨 <laughs> 관련돼서 아덱스 이공이에 갔는데 이런 별칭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네.
뭐요?
무인기 쪽, 큰 무인기 쪽 하시는 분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이 대한민국 이 국산 무인기 시장에 생태계 교란종이 나타났다.
아.
생태계 교란.
미국
잘 보세요.
어허.
껍데기는 미국인데 약간 Made in Korea 같은 거야.
<laughs> 아, 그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무인기를 하고 있던 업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뭐야 <laughs> 이렇게 되는
음.
어.
거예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한화 에어로 쪽에서 뭐 여러 가지 그레이이글 스톨 안에 들어가는 걸 뭐 한화 시스템 만들고 하겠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던져진 걸 봤을 때는 요번에 제가 확인했는데 해군에 지금 물론 해상 초계기도 급하지만
음.
그쵸.
네.
해상 초계 무인기 사업이 있어요.
아, 그렇겠죠.
네, 무인기 사업이 이제 구체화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이제 그레이이글 스토리 그건 오리고
어.
음.
<laughs> 들어온 거야. 근데 이제 국내에서 이제 무인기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얘기 하는 거죠.
그렇구나.
아니 저게 말이 되냐. 그리고
음.
음.
우리가 A부터 Z까지 국산화한다고 지금 노력을 다 했는데
네.
말이 되냐.
저렇게 생태 교란종이 들어오면 어떡하냐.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대한항공이 이번에 안두릴이랑 뭐 하는 게
음.
그쵸. 네.
있잖아요. 그것도 약간 생태 교란종 같은 거예요.
음.
산불에 산불 진압 무인기.
뭐 무인기도 하고 뭐 안에 이제 인공지능도 뭐 그런 걸 하겠다.
네. 네.
이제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이제 뭐 해상 초계기도 지금 이제 방식에
네.
음.
음.
해외 도입할 거냐 국내 개발할 거냐 여기 남아 있고,
음.
네.
그다음에 해상 초계 무인기 사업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KAI도 차군을 개조해서 단거리 이착륙 성능을 갖는 거를
어.
음.
어.
좀 만들려고 그래요.
음.
준비 중에 있고, 다만 만약에 정말 해상 초계 사업이 해외 도입으로 방향을 전환한다.
그렇구나. 네.
음.
한다.
그러면 이제 국내 해상 초계기 사업은 물 건너 가는 거고,
음.
아하.
예, 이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가능성으로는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있었으니까 그때 이제 트럼프가 미국산
예,
그렇죠.
무기 구매에 대한 언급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결국엔 또 미국 해상 초계기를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근데 그 말씀드렸잖아요. 사업 추진 방식 결정에 따라서 향방이 갈린다.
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약간 오해를 하시는 게 트럼프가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뭐 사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이미 질렀잖아. 우리 공중 항공 통제기 미국 거잖아.
해준다고? 해준, 아, 아, 네.
<laughs> 이미 질렀고, 그리고 이거 한다 그래도 사업 추진 방식을 해외 도입으로 한다 그래도 트럼프 임기 내에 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네. 음. 그래요?
음.
다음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행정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안 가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 좀 가능성이 조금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laughs> 네. 그렇군요.
음.
싶습니다.
아, 이 수송기 사업이나 이 해상초계기 사업이 지금 굉장히 좀 복잡한 단계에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야 우리 군에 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국내 업체들이 생각은 이거죠. 국내 개발했으면 좋겠다.
음.
왜냐면은 그리고 잘 보시면 이제 글로벌 육천오백이 우리나라에서 <laughs> 굉장히 대수가 늘어나요.
음, 그쵸.
음.
보세요. 전자전기 네 대, 항공통제기 네 대,
네네. 네.
음.
거기다 이것까지 만약에
해상 초계기까지.
여섯 대.
베이스로 간다 그러면
네.
열네 대네.
그렇죠. 확 늘어나죠.
오.
그다음에 이육구까지 계산해
어.
그쵸.
보면 물론 이제 지금은 팔십팔, 여덟 대 여덟 대인데 여섯 대 여섯 대 열두 대 그러면 한 스무 대 정도 되는 사이즈로 확
음. 음.
음.
늘어나니까 그럼 운용 유지 비용도 확 줄어들고
그렇군요. 음.
경쟁력이 늘어나죠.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음.
과연 이제 해군이나 어, 해군은 어차피 이제 소요 재개를 할 거고 사업 추진 방식은 이제 별도로 검토를 할
음.
음, 그죠.
겁니다. 이제 거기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서 국산으로 가느냐
네.
음.
아니면 포세이돈이 한 번 더 들어오느냐
네.
음.
이제 이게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작가님 의견은 어떠세요?
저는 뭐 물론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결정을 내려야 되긴 하겠지만 여섯 대 여섯 대 정도면 국산 항공기를 개발해서 여기에 탑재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왜냐하면 또 우리 울릉도랑 흑산도 이런 데 공항들이 만들어지게 되면 단거리 이착륙 항공기는 우리도 필요하거든요.
어.
이걸 또 수입을 하느니 이 수요까지 더해지면 뭐 그냥 한번 도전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저는 좀 안타까운 게 돈을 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중요한 기술들을 도입해서 우리가 이게 우리가 다 이렇게 나눠 먹어야 되는데 이 몇천억이 되는 돈을 들여서 우리는 그냥 돈만 태우고 기체만 들어오면은 쓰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음. 음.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물론 전문가는 아니긴 하지만 얘기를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그거였습니다.
음.
네, 네,
아, 짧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반 기술은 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쵸.
케이에프 십일 하면서 다 있고 지금 이제 미국에서 들어오는 엠에이치 육십알 그다음에 포세이돈이 문제가 뭐냐면 경호래가 지금
네.
음, 그러니까,
계속 미국에서 안 들어와요. 근데 지금 이제 만약에 국산으로 만들면 우리 뭐 청상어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국산 무장들 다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음,
네.
그렇게 따져보면은 사업의 효과도가 크죠.
음, 그죠.
음.
다 국산으로 하면 이제 그런 문제들이 없으니까 정부 당국이나 연구기관에서 좀 어, 차후에 좀
음, 맞습니다. 그죠.
음.
그런 점들을 좀 면밀하게 좀 고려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바람입니다. 네. <laughs> 자, 해상 초계기의 이 국산화를 하는 길이 굉장히 좀 멀고 험난해 보이고 쉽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불가능한 건 또 아닐 테니까요.
그쵸.
이번에 KAI가 한국형 해상 초계기에 도전을 했고요. 핵심 기술 그리고 국산 장비를 통해서 경쟁력을 업그레이드할 그날까지, 그리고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국산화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저희 밀떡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